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6년 6월 11일 현재 시간 오후 11시 31분 영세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시청자내전 미션 칼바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캠플님, 코코랑주님, 요들족럼블님, 보미님 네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요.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랑주님? 몸이 그렇게 안 좋아?
아, 나 지금 머리가 울릴 것 같아.
머리가 울린다고?
머릿속에 종을 넣고 종을 한 방에 세게 빵 때리면 그 울릴 때 있잖아요.
음,
지금 그 상태야.
심하네.
너 도대체 뭐, 왜?
나 자다 일어나서 울었어.
아니 그 뭐 어디가, 아니 근데 어디가 아프길래 그러는 거야?
모르겠어. 머리가 너무 아파서 울었어 그냥.
왜 그래?
아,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요즘 아니야. 요즘 피곤해서 그래. 잠을 아침부터 내내 딜이 잤는데도 잠을 자려고 누우면 잠이 와요. 근데 자고 일어나면 너무 피곤하니까 몸이 못 버티는 것 같아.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한데.
아, 머리 아파.
내가 봤을 때 너 스트레스야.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어이쿠, 핑 튀는 것 봐라.
됐다! 럼블이 나갔다! 이때 럼블 욕을 하세요, 여러분! 방송 채팅으로 럼블 욕을 하시면 돼요.
<laughs> 어우, 저기 내 욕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지금이 기회입니다.
어,
저기요? 아, 차이니즘님.
너 왜 피가 왜 그러냐?
아, 큰일 났다.
뭘 했다고?
와보세요. 한 2분만 있으면 공감할 거예요. 아, 이렇구나.
와보세요. <laughs> 와보세요. 공감할 거예요.
이곳이 이런 곳이구나 싶을 거예요.
아, 이곳이 지옥이구나.
뭔데 뭐가 이렇게 많아?
아, 럼블이 이렇게 짜증나는 챔피언이었구나.
왜 네가 할 땐 몰랐어?
하나 없어.
당연히 제가 할 때는 이 쓰레기 챔프를 왜 사람들이 싫어하지? 이렇게 했는데. 아, 쓰레기가 아니네.
뭐야. 좋잖아. 아니, 니들 잘하고 있잖아, 지금. 아니? 저기요? <laughs> 저기요? 쓰레쉬님 보소?
응? 나?
저기요? 쓰레쉬님?
나 왜?
지금 누구에게 사슬을 던지는 거예요? 어?
님 캐리 가나요?
님이요.
뭐, 님이요? <laughs> 님이요?
저요.
<laughs> 이 아가씨 보소?
아, 저 죽었다. 아, 안 죽네.
그럼 지금까지 랑주님 자다 일어난 거야?
그냥 정신이 허해서.
아까 방송 끝나고? 아까 오후에 방송 끝내고?
총명 온대요, 총명. 여러분, 총명.
와.
차라리 그냥 푹 더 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잠이 안 와?
응, 머리 아파.
그거 내가 봤을 때 너 스트레스야. 100% 스트레스야, 너. 답이 없어, 그거는. 그거 어쩔 수가 없단다.
아, 샤코 저거 진짜.
왜, 때리고 싶어?
네. 딱 묶어놓고 명치 존나 세게.
우리도 너 그렇게 하고 싶어.
<laughs>
우리도 너 묶어놓고 명치 존나 세게 명존스 때리고 싶어.
아니, 이게 약오르지가 않잖아요. 너무 약올라요, 샤코는.
뭐? 안 약오르? 너 진짜, 야, 너 제이스 방망이로 한번 두들겨 맞아볼래? <laughs> 어? 약오르는 안 약오르는 한번 내가 때려볼까? 어?
<laughs>
얼마나 약오르는데, 임마. 어? 어? 이 녀석 보소?
미니언 먹으려고.
아니, 그럼 미니언을 먹으면 되지, 날 왜 때려? 이놈 보소?
아, 좀 기네요.
아우, 안 돼! 나 근데 솔직히 얘기해, 나 모데카이저 이번이 두 번째야.
그렇지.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 얘. <laughs>
팀한테 W만 걸어줘도 돼요.
아, 탱으로 가라고?
아, W, 그냥 AP 가서 팀한테 W만 걸어줘도 세요.
그래?
좀 노플 많이 먹어서 존나가.
아, 그래? 아니, 얘 스킬 뭔지 모르겠어, 나. 라일라이만 가고 탱 거고. 알았어, 알았어.
응?
가볼게. 해볼게, 해볼게. 근데, 아니, 근데 W를 왜 내가 원하는 애한테 걸어줄 수가 없어?
어, 네? 아, 진짜요?
어. 아, W가 이거, 그거 돼 있어서 그런가? 안 되는데? 저기요? 죄송합니다. 예, 죄송해요. 예, 잘못 들어갔어. 야!
<laughs>
야! 아프잖아!
아프라고 때린 건데.
뭐 임마? 이 녀석 보소. 아주 그냥 패기가 하늘을 찌르지. 어?
호이. 럼블이 죽으면 호이.
뭐 임마?
어, 미친 어디로 쏘는 거지? 야, 벨코즈 잘한다.
벨코즈 누구야? 너 벨코즈 너 누구야?
벨코즈 잘한다.
널 그래 핥아버리겠어. 뭔 소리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답이 없다. 차라리 내가 케이틀린이나 이즈리얼 같은 거 나왔으면 진짜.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이 아이.
누구? 쓰레쉬?
쓰레쉬.
응,
평상시에 쓰레쉬 안 하잖아요, 랑주님.
응. 그래서 너무 오랜만이야.
저기요?
야, 딜 봐, 누누.
나 벌써 뭐 했다고 나 벌써 4대시냐?
나 뭐 한 게 없는데 왜 4대시죠, 나? <laughs> 응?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나 왜 4대시죠? 뭐 한 게 없는데?
그래서 분신이다. 분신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냥 때린 건데.
아니, 이 양반.
지금 럼블이 너 랑주님한테 반말한 거야?
아니. <laughs>
분신이라고! 와, 이렇게 화내고? 와, 되게 많이 컸다.
에이. 좀 많이 급했어요. 생명의 위험을 느껴서. 약간 핑크하드 매드무비에 나오는 희생양이 될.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할 때쯤 이렇게 얘기하면 랑주님이 한번 뭔가 호응을 해줄 때가 되는데 진짜 피곤하긴 피곤한 거보다 해.
네. 아, 피곤한 거.
머리가 아프다니까? <laughs>
오늘 건드리면 안 되겠어.
내가 예전에도 어제도 얘기했지만 목숨 두 개 아니면 앵간히 해야 되는데.
살릴 땐 살아야지. 오늘은 살리는 날.
살릴 땐 살려야지. 그치? 이제 원하는 애한테 걸리네. 근데 이 W는
이런 XX 럼블? 내가? 아, 이런 개쉐리 이런 거?
아니야, 진심이 남겨있지가 않아.
SKYWIND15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나 항상 이 마인드였는데. 뭔 소리야. 아, 머리 아파.
너 괜찮냐?
아, 살아있으면 됐죠, 뭐.
응.
오늘 밤은 진짜 잘 잘 것 같다.
<laughs>
난 가끔 쟤네가 이해가 안 가.
긍정왕, 긍정왕.
<laughs> 아니, 그렇게 아프고 고통스러우면 분명히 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자기는 아쉬워서.
아니, 잠이 안 와서 그래. 아파가지고 지금 잠이 안 와서 못 자는 거야, 쟤. 머리 아픈 것 때문에.
에이, 깝다.
날 그렇게 죽이고 싶었니?
아, 이가 쿨타임이었네?
어? 야, 이거 노래소리 누구야? 야, 내 유튜브를 위협하는 이런, 어? 신곡 가요를 트는 이 불악시 같은.
나인 것 같은데? 미안.
아유. 야, 이거 안 돼.
무슨 노래요?
유튜브 저작권님 이러지 마세요.
노래 지금 나가?
정은지 노래면 내 건데.
아니, 뭐 오빠야인가?
아, 그거 내 거야. 왜 들리지?
아, 그래? 내가 귀가 좋아서 그런 건가?
내가 그거 한 거 없는데?
아니, 그냥 소리가 갑자기 들려. 막 그 나나나 이 소리가 막 들려. 설마 내 귀에 환청이 들리는 건가? <laughs> 어? 설마 내 귀에 환청? 에이, 설마 아니겠지. 아닐 거야. 아닐 거라 믿어 난. 아, 나 궁을 한 번도 안 썼네. 야, 저기요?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와, 나 이거 쓰레쉬 랜턴 말자 궁인 줄 알았네.
네?
아유.
야, 궁은 뭐야? <laughs>
궁은 노예로 만드는?
사용시 대상 챔피언에게 저주를 걸어 최대 체력의 25% 플러스 1%를 훔칩니다. 최초 25% 이후 10초에 걸친 나머지 75% 훔치고 어피해를 입힙니다. 개념 탑재 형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뭔 소리야 도대체.
그냥 궁은 약간 애매한 딜용이랑 그 평타 챔피언들 있잖아요. 미포나 저. 그런 애들을 노예로 삼아서.
아, 궁 쓰면 도트님 주고 죽이면 노예돼요. 아,
이게 웃긴 건 저쪽이 다 AP라는 사실이야. 그래서 내가 지금 AP 탱딜만 가면은 된다는 거잖아.
아니야, 나 AD 갈 거야.
군단 가주세요, 군단.
갈 거야.
나 AD 갈 거라니까 얘들아.
감사.
네, 쌩 까고요.
<laughs> AD라니요. 모델 AD인데.
짜증나. 쟤네 뭐야.
<laughs>
더러워.
너 위에 거 먹어.
네. 이제 슬슬 죽어야 되는데.
아니야, 허해줄 마음이 없어. 안 돼.
그래요. 노데스로 한번.
하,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누누님, 그거 감동도 재미도 없죠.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는 거겠지?
그렇죠.
다음 미션 칼바람은 저 참여. 나라의 메인님 다음 판 미션 칼바람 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나라의 메인님은
어떡하냐.
매번 얘기하지만 기회는 올 때 잡아야 돼. 그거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을 수가 없어.
아.
야, 다음 판 참여자 없으면 미션 칼바람 못하는 거야.
<laughs> 아, 내일 좀 한가했으면 좋겠다.
내일 한가 하겠냐? 설마.
제발.
안 들어갈래.
오늘 패티를 40 몇 개씩 준비했는데 못 알랐어요.
들어오지 그랬니? 안 돼. 허해줄 마음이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햄버거를 뭐 그리 많이 먹는지.
여름 느니마님 어서오세요.
아?
반가워요. 이런. 어우, 아파요. 네, 또서혜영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저 드라마 제목이랑 비슷하신 분이다. 또 오해영인가?
또 왜요?
그 드라마 있잖아. 그 요즘에 인기라며.
아, 네.
엄청 재밌다 그러는데 나 한 번도 안 봐가지고 재미있나 없나 몰라.
친구들이 우리 집 놀러와서 그냥 한 번 봤는데 바로 다운받아서 다 봤어요.
빠졌어? 그래? 재밌디?
남자 새끼들이 지금. <laughs> 예?
원래 남자가 나이 먹으면 나이 먹을수록 감수성이 예민해지는 법이야.
그 9화에, 9화 맞나?
아,
9화에 키스신이 나오거든요.
몰라?
아, 그게 진짜
그게 누구야? 그 드라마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여름 누님아님은 자리 주삼! 자리 주삼! 네, 부질없고요. 이미 게임은 진행되고 있고요.
야, 이거 완전 일방적으로 찢기는데, 우리?
뭐지? 우리 질 것 같았는데? 아, 진짜 poking이 중요하구나, 이래서.
너무 일방적으로 찢기는데? 어허.
진짜 안 죽고 이길 수 있겠는데?
망고 요구르트 꿀맛. 아, 그래요? 망고 요구르트 먹고 있어요, 지금? 세상에나.
망고 요구르트도 있어요?
어. 있지? 야, 요구르트에 망고 넣으면 망고 요구르트지, 그게.
진짜요?
아, 망고 재수없어.
아, 그런.
<laughs>
아, 우리 망고한테
망고랑 엮여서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 진짜.
네, 그렇다고 합니다. 남양에서 나온 거 있어요. 아, 근데 난 남양 제품 별로라. 예. 그 원래 불매운동 하던 그런 것들도 있잖아. 웬만하면 나는 그런 불매운동 하면은 그냥 끝까지 내가 안 먹고 말지. 그런 마인드라서. 그걸 다 일일이 세세하게 다 모든 걸 맞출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하는 편이라.
야, 이거는 이제 죽어야겠다. 딜이 안 박히네.
지금 누구 때문에 그냥 짜증나서, 응? 왜요? 왜? 아, 왜 이렇게 오늘따라 내 방에 짜증나는 사람이 많아?
<laughs> 토요일 밤이라서?
어? 불타는 토요일 밤이라 니네 다 짜증내는 거니? 어? 다 불타 올라가지고 지금 짜증나는 거니? 니들? 아니, 내가 못하는 건 미안한데 짜증은 내지 말아줄래? <laughs> 내가 못하는 건 나도 인정할게, 얘들아. 근데 진짜 미안하긴 한데 짜증은 내지 말아주렴.
이건 못 들어가겠는데?
아, 죽여! 너는 나의 노예!
아, 이제 돈 좀 써야겠다.
어? 그런가?
이제 나도 돈 좀 써야겠다.
안 돼. 허해줄 마. 야, 이거 죽은 애는 어떻게 움직여?
Alt 눌러보세요. Alt. Alt 누르고 이동해보세요.
된다. 가자. 가자.
난 적한테 이런 걸 알려주고 있고.
가자.
<laughs> 참.
괜찮아. 럼블이가 맞아줄 거야.
뭔가, 느낌 이상한데?
응. 부시자. 응.
강철의 솔라리 가고 지휘관의 깃발 가도 돼?
네.
안 돼. 허해줄 마음이 없어.
훌륭한
나쁜 선택은 아니지?
엄청 훌륭한데요?
마온님, 어서오세요.
그래.
반가워요.
여기 주롯 없죠?
여긴 없어.
주롯 있으면 주롯까지 가면 대박인데.
뭐 임마? 네, 마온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스카이윈드 1호님도 추천 감사하고요. 역시나 주신 추천은 BJ 욕망과 욕정을 블링블링하고 끈적이고.
마법사의 최후 있는데 그거 가볼까?
안돼.
아니, 아니요.
가지마.
일단은 그 말했던 거 다 가시고. 그 다음에 뭐 가도 상관없어요.
그거가 랑주님, 그거 수호자의 뿔피리.
뭐. 싫어.
야, <laughs> 가보겠다라고 구라라고 또 얘기해주면 안 되냐?
싫어.
<laughs>
나는 당당한 여자니까.
그렇게 당당해서 너 지금 내 방송에서 개짜증 내고 있는 거냐? <laughs>
내가 언제 짜증냈어? 짜증내지 않았어.
지금 네가 하고 있는 게 짜증.
짜증내지 않았어!
이지지배가?
않았다고! 단호하게 안 했어!
이지지배가? 너 임마 목숨 두 개냐? <laughs> 너 임마 목숨 몇 개요?
<laughs> 미안하다, 야.
<laughs> 너 임마 목숨 몇 개야?
<laughs> 나 구미호에 19개 있어.
<laughs>
나 고양이야, 고양이.
목숨 두 개 아니면 목숨 두 개 아니면 적당히 하자. <laughs> 어? 아야. 아야, 왜 나만 노리냐. 내가 뭔 죄를 졌다고.
좀 많이 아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역시 럼블은 패야 제맛이야.
뭐 임마?
럼블은 맞아야 돼.
노래가 없어서 그런지 재미가 없어요. 근데 노래를 못 들어요. <laughs> 유튜브에 올려야 되는 동영상이라서 노래를 못 들어요. 야! <laughs> 야!
<laughs> 응?
한숨님 19원 줘요 지금.
아, 그래? 그러면 노래 소리를 키워줄게.
아니다. 190원이었나?
아, 마스터 볼륨을 키우면 되겠구나. 이 정도면 들리잖아. 잔잔하게.
이거 분신이요, 분신.
아니야, 그거 진짜.
이미 죽였는데?
진짜. <clears throat> 니네 미워.
하하.
아니, 난 뭐 했다고 10대 쓰냐? 저기요? 거기 좀 서주지 않을래? 야, 이씨. 야, 니네 좀 들어와봐.
이거
소리 풀로 키우니까 효과음이 좀 들리는군요. 아, 그래요? 미안해. 야, 미안하다고.
아, 그렇게 치는 게 길어. 어우, 야, 세상에. 야, 말자 딜이 왜 이렇게 약하냐?
아, 나 뭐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죽냐?
공호침이 안 나왔었구나.
아따, 랑주님 보소.
응? 나 왜?
아따, 사슬 잘 끄네. 아따, 사슬 잘 끄네.
일단 지휘관님 깃발 가고.
그 명령서 받아와. 지휘관이 깃발 가려면 그 본진 가가지고 명령서 받아와야 돼.
잠깐만, 주문역이잖아.
보미님, 아, 안타깝다.
템 사러 갔네.
아, 템 사러? 아, 깜짝이야. 나 갑자기 들어가길래, 아, 왜 저러지 제가? 그 생각했어.
갑자기 들어가길래. 미안합니다. 아니, 미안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아니, 미안하다고.
있잖아, 이게 강철의 솔라리랑 지휘관의
미안한 건 미안한.
아유,
깃발이 중복이 돼?
네.
효과가?
미안하다고.
고유 사용 효과는 중첩 되지 않을까요?
미안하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니네한테 이제 사과 안 할 거야.
아, 이건,
삐져버릴 테다.
아, 아,
그냥 벤시 갈래.
네.
수호자의 뿔피리 가래인가? 그 진짜 좋아. 후반 가도 짱짱맨이야 그거.
씨야. 하고 겨울 죽어야지.
뭐 임마? 무시하냐?
어?
<laughs> 야, 내 말 쌩까냐?
아니야, 싫다 그랬어. 대답했다 그랬단 말이야. 아니야. <laughs> 아우.
야, 쌩까냐?
아후.
우후. 괜찮아. 어차피 저쪽 팀에서도 미션 성공 못할 사람들 되게 많이 보여. <laughs>
슬프네.
미션 성공 못할 사람들 거의 한 3명 정도 보여. 내가 봤을 때 지금. 네, 보미님 말씀하세요. 왜요? 네. 승리 낄 거면 밸런스 맞춰야 될 듯.
아,
아, 그래?
이게 밸런스 맞지 않나? 차이니즘님이 엄청 잘하나?
아니, 차이니즘.
아, 그럼 승